오늘 엄마가 수술을 했다. 머리에 망을 해야 해서 내가 머리를 양갈래로 빻아줬다. 남의 머리를 빻아주려다 보니 어색하다. 서로 긴장하였지만 엄마는 내게 말갈량이 삐삐 같다는 농담을 하며 웃어 보인다. 엄마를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하며 수술방으로 보내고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펑펑 났다. 엄마와 떠난 지난 삼월 이십일 십 일간의 제주도 여행. 엄마는 이십삼 일 우도봉에서 골절상을 입었고 삼십 일 오늘 골절 수술을 했다. 처음에는 제주도 여행을 가자고 한 내 자신이 너무 미웠고 비오는 날 굳이 우도에 가자고 한 내가 죄인인 것만 같아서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들을 꺼내보지 못했다. 다행히 지금은 엄마의 수술이 무사히 끝났고 우리 모녀 모두 심리적 안정을 되찾았다. 따라서 이 영상을 시작으로 제주도 여행을 기록하고자 한다. 삼월 이십삼 일 수요일, 비가 내렸지만 비가 오는 우도도 운치 있을 거야 라며 우도행 여객선에 우리 모녀는 몸을 실었다. 옹기종기 모인 파란색 지붕집과 물기를 가득 머금은 초록색 곡식들이 싱그러운 여느 때와 다름없는 봄이었다. 원래는 우도 등대에 오르려다가 펼쳐진 풍경을 감상하며 걷다 보니 우도봉으로 잘못 올랐다. 비가 제법 내려 미끄러웠으므로 혼자 마음이 급하고 짜증이 났다. 내려가는 길이 미끄러웠다. 엄마 조심해, 미끄러워 라고 반복해서 말하는데 엄마가 대답이 없었다. 돌아보니 엄마가 조금 멀찌감치 떨어져 있었다. 기다릴까? 하다가 거의 다 내려왔다는 생각에 혼자 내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비명소리가 났다. 내가 엄마를 기다릴까 망설였던 곳에서 엄마가 넘어져 있었다. 내 자신이 미워 견딜 수가 없었다. 기다릴걸.
그렇게 엄마는 일일구에 올랐고 제주시내 종합병원으로 이송됐다.
어, 네네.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발목 관절도 약간 탈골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게 뼈하고 뼈 사이에 이제 가- 잡고 있는 인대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뼈가 골절되면서 같이 손상이 되니까 간격도 이 뼈가 이렇게 돌아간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발목이 이렇게 약간.
네.
그래서 요거는 수술을 하셔야 돼요.
수술을 어디서 언제 해야 될까요?
수술은 뭐 이게 뭐 당장 하는 건 아니고요. 붓기가 가라앉은 다음에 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의 여행은 중단되었고 오후 여섯 시경 비행기를 타고 우리 동네로 돌아왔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여행 예정 마지막 날이었던 삼십 일 엄마는 수술을 했다.
움직여보세요. 꾸물꾸물.
비록 제주도에서 사고를 당해서 왔지만 이십삼 일 하루 동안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 당일 우리 동네에 돌아와 입원할 수 있었고 오늘 삼십 일 무사히 수술할 수 있었다. 특히 우도봉에서 사고 당시 일일구 구급차에 우리 모녀의 위치를 알려주신 중년 부부께 너무 감사드린다. 우도 일일구 구급대원께서 엄마를 들쳐업고 언덕을 내려가 구급차에 태우고 구급차에 탄 채로 배를 타고 성산 일일구에 인계해 주셨다. 우도 일일구 대원님들께 감사드린다. 또한 사십 분 거리의 제주시내 종합병원까지 안전하게 이송해주신 성산 일일구 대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빠른 진단과 추후 보호자가 할 일에 대해 설명해주신 제주 한마음병원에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주 택시기사 아저씨 제주 방언이 기억에 남아요. 택시 세우고 제가 휠체어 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엄마 들어서 공항 의자에 앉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주공항 삼 층 종합안내센터 직원분, 원래는 신분증 등을 맡겨야 하지만 렌트 반납 등이 미완료되어서 아무것도 낼 수 없는 저에게 선뜻 휠체어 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턱대고 찾아간 제주항공, 과감하게 대한항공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덜렁 엄마만 공항에 남기고 렌트 반납도 안되고 김포행 비행기도 잡지 못한 제게 비행기 많으니까 걱정 말고 다녀오라고 토닥여주신 대한항공 지상승무원 신사분 감사합니다. 성산항에 세워진 차량을 직접 공항까지 무료로 가지고 와주시고 우리의 여정에 남은 비용을 전액 돌려주신 빌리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한항공 모든 승무원들 맨 앞자리 배정해주시고 제주 체크인 카운터에서부터 기내, 김포공항, 주차장까지 엄마 휠체어 끌어주시고 에스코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긴장이 풀려 기내에서 눈물 흘리는 저에게 조용히 휴지와 물 가져다 주시는 승무원들께도 감사드려요.